짜장면은 무조건 사먹는 음식이라는 편견을 깨주고 싶었어.
그건 편견이 아니라 빅데이터가 아닐까.
시작! 팬에 식용유 삼분의 일 컵을 넣고 다진 생강 반의 반 숟가락을 넣어줘. 만들어 먹으면 좋은 점, 고기를 아주 넉넉하게 넣을 수 있다.
근데 고기를 이 정도 넣으면 제육볶음 아닌가요?
만들어 먹는 건 사먹는 것보다 맛있어야지. 맛술 두 숟가락 넣고 약불로 줄인 다음 춘장 세 숟가락을 넣고 볶아줘. 냉장고에 굴러다니는 양배추 대충 잘라서 넣고 양파 하나를 깍둑 썰기해서 넣어줘.
탕수육이나 깐풍기는 없나요? 적어도 군만두라도.
시끄럽고 면이나 삶아와라.
그럼 곱빼기로 먹어야지.
다진 마늘 한 숟가락, 설탕 세 숟가락, 진간장 네 숟가락, 굴소스 한 숟가락, 미원 반 숟가락 넣고 볶아줘. 이 상태로 먹으면 간짜장 소스는 끝!
나는 그냥 짜장이 좋은데.
그냥 짜장은 감자 하나를 작게 썰어서 물 한 컵과 같이 부어줘. 그리고 감자가 익을 때까지 약불에서 끓여주고 감자가 익으면 면에 부어주면 돼. 짜장면 끝!
너무 맛있겠다. 근데 사실 형도 사 먹는 게 좋아 보이죠?
금 많이 먹어 잼민아. 뚝딱.